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나스닥의 Credo Technology Group, ticker는 CRDO예요.
네.
오늘 분석은요, 그냥 어떤 반도체 회사를 알아보는 시간이 아닙니다. 저희의 미션은 AI 데이터 센터라는 이 거대한 빅뱅의 한가운데서 어떻게 이 회사가 조용하지만 가장 확실한 수혜자 중 하나로 떠올랐는지 그 비밀을 캐내는 거예요.
그렇죠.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회사는 정말 오직 연결성이라는 한 우물만 팠더라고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Credo의 핵심 제품이 기존 광케이블 솔루션보다 신뢰도는 1000배가 높은데 전력 소비는 절반이래요.
네, 이게 사실이라면 거의 뭐 물리학의 법칙을 거스르는 수준 아닌가요? 데이터 센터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는 이야기죠.
맞아요. 그 비유가 아주 정확해요. 오늘날 AI 혁명하면 다들 엔비디아, GPU 같은 그 초고성능 두뇌에만 초점을 맞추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은 그렇죠.
근데 수만 개의 두뇌가 있어도 서로 대화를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수만 개 GPU가 뱉어내는 그 엄청난 데이터를 지연 없이, 에러 없이 전달하는 혈관이 필요한 거죠.
아, 혈관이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혈관, 그러니까 물리적 연결계층의 중요성을 간과해요. 바로 이 데이터 전송의 병목 현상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Credo가 어떻게 풀어내고 있는지, 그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될 겁니다.
아, 그러니까 AI의 두뇌가 GPU라면 Credo는 그 두뇌들을 잇는 초고속 신경망을 만드는 회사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딱 맞는 비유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회사의 사업 구조부터 한번 뜯어보죠. 자료를 보면 스스로 반도체 공장을 운영하지 않고 설계랑 IP에만 집중하는 팹리스 기업이네요.
네, fabless죠.
수익 구조를 보니까 제품 판매가 96%로 압도적이고 IP licensing이 3%, 엔지니어링 서비스가 1% 정도고요. 모든 성장은 저 96%짜리 제품에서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도대체 어떤 제품이길래요?
그 제품이 바로 Active Electrical Cable, 줄여서 AEC라고 불리는 거예요.
AEC요?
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데이터 센터 안에 짧은 거리를 연결하는 데 쓰이던 기존의 평범한 구리 케이블에 두뇌를 달아준 스마트 구리 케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아, 스마트 구리 케이블?
기존에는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었어요. 저렴하지만 신호 손실이 심한 수동 구리 케이블, 아니면 비싸고 전력도 많이 먹는 광 케이블. AEC는 이 둘의 장점만 쏙 빼온 거죠.
잠깐만요. 스마트 구리 케이블이라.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스마트하다는 건가요?
케이블 양쪽 끝에 아주 작은 칩이 내장되어 있어요.
아, 칩이요.
네, 이 칩이 데이터 신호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노이즈를 없애고 약해진 신호를 다시 증폭시켜줘요.
와.
그 결과 아까 말씀하신 그 자료에 나온 것처럼 비싼 광케이블 솔루션에 비해 전력 소비는 50%나 줄어들고 신호 안정성을 나타내는 신뢰도는 무려 1000배가 높아지는 거예요.
1000배요?
네, 특히 zero flap이라는 기술이 핵심인데 이게 AI 모델을 학습시키는 중에 데이터 연결이 1초만 끊겨도
아, 전체 시스템이 멈춰버리는 거죠.
네, 바로 그거예요. 엄청난 손실이 발생하거든요. 이 기술이 그런 깜빡임 현상을 거의 제로 수준으로 막아주는 거죠.
전력은 절반인데 신뢰도는 1000배라니 들을수록 놀랍네요. 이런 기술력이 있다면 경쟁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요.
그렇죠.
이걸 쉽게 따라하지 못하게 막는 방어막, 소위 말하는 경제적 해자가 확실히 있는 거겠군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자료에서도 Credo의 해자를 좁지만 빠르게 넓어지고 있는 해자라고 표현해요.
좁지만 넓어지고 있다.
네, 그 해자의 첫 번째 벽은 독점적인 SerDes, 그러니까 직렬, 병렬, 변환기 기술 IP예요. 이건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이라 후발주자가 따라오기 어렵죠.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두 번째 벽, 바로 전환 비용입니다.
아, 전환 비용.
한번 Credo 제품으로 데이터 센터를 설계하는 건 건물 전체의 배관을 특정 규격의 파이프로 까는 것과 같아요. 나중에 수도꼭지 하나 바꾼다고 다른 회사 제품을 쓰려면 벽을 다 뜯어내고 배관 공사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할 수도 있는 거죠.
와.
그게 바로 전환 비용의 무서움이에요. 한번 발을 들이면 빠져나오기 힘든 구조라는 거죠.
그렇군요.
물론 Broadcom이나 Marvell 같은 거대 공룡 기업에 비하면 Credo는 아직 작은 회사예요. 하지만 그 공룡들이 이것저것 다 할 때 Credo는 오직 연결성이라는 한 우물만 팠어요.
한 우물만 팠다.
네, 그리고 고객사, 예를 들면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하이퍼스케일러들의 아주 구체적인 요구사항에 맞춰서 칩부터 케이블, 시스템 전체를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시스템 레벨 접근 방식, 이걸로 차별화하여 성공한 거고요.
이런 기술력 굴러 전략이 실제 숫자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실적 파트를 보니까 와, 2025 회계연도에 드디어 6년간의 적자를 끝내고 5,200만 달러가 넘는 순이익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네요.
네, 드디어 흑자 전환했죠.
매출은 전년 대비 126% 급증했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다음인데요. 2026년 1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74%, 2분기는 272%. 잠깐만요. 274%요?
네, 274% 맞습니다.
제가 지금 숫자를 잘못 본 건 아니죠? 보통 유망한 스타트업에서도 보기 힘든 성장률인데 이미 상장한 회사가 분기마다 이런 숫자를 찍어내고 있다니.
도대체 데이터 센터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숫자들이 바로 AI 데이터 센터 붐이 얼마나 폭발적인지를 보여주는 증거예요. 그리고 Credo가 그 폭발의 가장 중심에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아,
하지만 이 엄청난 성장 뒤에는 아주 아슬아슬한 그림자가 있었어요. 바로 고객 집중도 리스크죠.
고객 집중도요?
네, 한때는 단 한 곳의 고객이 전체 매출의 67%를 차지할 정도였으니까요. 그 고객이 기침만 해도 회사가 독감에 걸리는 구조였던 거죠.
67%라니, 와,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이었겠네요. 그런데 경영진도 이 문제를 분명히 알고 있었겠죠?
물론이죠. 그리고 아주 영리하게 대처하고 있어요. 공유해주신 자료를 보면 불과 몇 분기 만에 최대 고객 비중을 42%까지 낮췄어요.
아, 많이 낮췄네요.
네, 동시에 10% 이상 매출을 차지하는 의미 있는 고객사를 4곳으로 늘렸고요. 다섯 번째 고객사도 막 양산을 시작했다고 하니 이 다각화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xAI 같은 회사들이 주요 고객사로 언급되고 있고요. 최종 목표는 5개에서 6개의 하이퍼스케일러들을 안정적인 고객으로 확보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최대 고객 비중이 67%에서 42%로 줄어든 건 물론 좋은 소식이죠. 근데 여전히 상위 3개사가 매출의 84%를 차지한다면 이건 다각화라기보단 그냥 집중된 위험을 세 군데로 나눈 것 아닌가요?
아, 아직 안심하기엔 너무 이른 것 같은데요? 정확한 지적이세요. 완벽한 다각화라고 보긴 어렵고 고위험 집중에서 중위험 집중으로 전환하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그렇군요.
경영진도 그걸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규 고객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는 거고요. 다만 이 지정학적 리스크는 또 다른 문제예요. 지역별 매출을 보면 85%가 홍콩과 중국 본토를 포함한 아시아에 집중되어 있거든요.
아, 85%나요?
네, 이건 회사의 노력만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외부 변수죠.
그렇군요. 이런 스토리가 있으니 주가라 가만히 있을 리가 없겠네요. 2022년에 21달러에 상장했던 주가가 2023년에는 7달러대까지 떨어졌다가 2025년 말에는 144달러를 훌쩍 넘겼다고요.
네, 정말 롤러코스터였죠. 와, 2023년에 이 주식을 팔았던 투자자라면 정말 밤에 잠이 안 오겠는데요? 그야말로 천당과 지옥을 오간 거네요.
그렇죠.
이런 상황이면 이 회사의 가치를 어떻게 봐야 할지 정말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valuation 지표를 꼼꼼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과거 실적 기준으로 본 후행 주가 수익 비율, 그러니까 trailing PE는 128배에 달해요.
128배요?
네, 딱 이 숫자만 보면 거품 아냐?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수 있죠.
훨씬 현실적인 숫자가 되죠. 여기서 더 재미있는 지표가 주가 수익 성장 비율, 바로 PEG예요.
PEG요?
네, 이건 주가 수익 비율을 미래 이익 성장률로 나눈 값인데 이 회사의 폭발적인 성장세를 감안해서 주가가 적정한지를 보는 지표거든요.
자료에 따르면 Credo의 PEG는 0.64배예요.
0.64면 1보다 낮은 거니까.
그렇죠. 보통 1보다 낮으면 성장률에 비해 주가가 과도하지 않다고 보는데 0.64라는 건 시장이 앞으로도 지금처럼 완벽하게 성장해 나간다면 현재 주가는 합리적이야 라고 말해주고 있는 셈이죠.
아,
한마디로 완벽한 실행을 전제로 가격이 매겨져 있는 거예요.
완벽한 실행을 전제로 한 가격이라 부담감이 엄청나겠네요. 월스트리트의 애널리스트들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그들도 이 완벽한 실행에 돈을 걸고 있는 분위기인가요?
거의 만장일치로 걸고 있다고 봐야죠. 조사 대상 애널리스트 15명 전원이 매수 또는 강력 매수 의견을 내고 있어요.
전원이요?
네, 평균 목표 주가는 210달러를 넘고 가장 높게 보는 곳은 250달러 이상을 제시하고 있고요. 경영진의 미래 전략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어떤 전략이죠?
고객 다각화는 계속하고 동시에 기술의 세대 교체를 준비하고 있어요. 기존 50기가 제품에서 100기가, 200기가로 더 빠른 제품을 내놓고 있고 최근엔 하이퍼룸이라는 회사를 인수해서 micro LED 기술까지 확보했어요.
아, 인수까지?
높은 순이익률을 달성하겠다는 게 목표고요.
정말 장밋빛 청사진이네요. 하지만 완벽한 실행을 전제로 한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작은 실수 하나가 모든 걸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뜻이잖아요.
맞습니다.
보고서에서 짚어준 리스크 요인들도 하나씩 따져봐야 할 것 같아요.
네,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나 아까 지적해주신 고객 집중도예요.
역시 그 문제군요.
개선되고는 있지만 여전히 상위 3개 고객이 매출의 84%를 차지하니까요. 이들 중 한 곳이라도 AI 데이터 센터 투자를 줄이거나 경쟁사 제품을 채택하면 실적에 바로 치명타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지정학적 리스크. 아시아 매출 비중이 85%인데 만약 미중 무역 갈등이 격화돼서 특정 기술 수출에 제동이 걸리면 큰일이죠.
기술 자체에 대한 리스크는 없나요? 지금은 최고지만 언제든 대체될 수 있는 거잖아요.
물론이죠. 그게 세 번째 리스크, 기술 대체 리스크예요. 한 3년에서 5년 뒤에 ASIC보다 훨씬 효율적인 차세대 광학 기술이 등장할 수도 있고 또 지금은 조용하지만 Broadcom 같은 거대 공룡이 막대한 자본력으로 시장에 뛰어들어서 치킨 게임을 시작할 수도 있고요.
아, 그렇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말한 높은 valuation 그 자체가 리스크예요. 시장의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1%만 낮게 나와도 주가는 20% 이상 폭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정말 아슬아슬하네요. 공유해주신 자료에서는 이 모든 변수를 종합해서 세 가지 미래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꽤 흥미로웠어요. 짜리 기본 시나리오는 회사가 약속한 대로 2026 회계연도에 120% 성장을 달성하고 주가가 220에서 250달러 선에 안착하는 그림이에요.
120% 성장?
네, 그리고 25% 확률의 긍정적 시나리오는 성장이 예상을 뛰어넘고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외에 또 다른 빅테크 고객을 확보하면서 주가가 300에서 360달러까지 치솟는 거고요.
그럼 나머지 25% 확률의 부정적 시나리오는 방금 저희가 이야기했던 리스크들이 현실화되는 경우겠군요.
맞아요. 경쟁 심화나 기술 대체로 성장이 꺾이면서 주가가 과거 수준인 45에서 60달러까지 급락하는 최악의 상황이죠. 이 세 가지 시나리오가 크레도가 마주한 미래의 갈림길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크레도 테크놀로지는 AI 시대의 데이터 폭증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병목 현상이라는 아주 명확하고 아픈 문제를 찾아냈어요.
네.
그리고 AEC라는 혁신적인 스마트 케이블 기술로 그 문제를 해결하면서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떠올랐고요.
결국 크레도의 스토리는 속도와 의존이라는 두 단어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속도와 의존이요?
네. AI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속도에 올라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성장을 이뤄냈지만 그 성장의 고삐를 소수의 거대 고객이 쥐고 있다는 치명적인 의존성을 안고 있는 거죠.
아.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바로 우리가 이 기업을 계속 주목해야 하는 이유예요.
오늘 저희의 분석은 현재의 기술 환경과 시장 전망을 바탕으로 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AI 하드웨어 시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3년에서 5년 후 AI 데이터 센터의 아키텍처 자체가 완전히 바뀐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처럼 데이터 센터 rack 내부의 짧은 거리는 구리 케이블로, rack과 rack 사이의 먼 거리는 광 케이블로 연결하는 이 경계가 허물어지는 시대가 온다면 과연 크레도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이 기업의 장기적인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